84년 10월 18일 시카고 불스 경기. 나이키 에어식 검빨 모델을 신고 경기. 이어진 NBA 사무국의 경고.
On September 15th, Nike created a revolutionary new basketball shoe. On October 18th, the NBA threw them out of the game. Fortunately, the NBA can't stop you from wearing them. Air Jordans from Nike.
안녕하세요, 유찬스입니다. 에어 조던1 밴드, banned 사전적 의미로 금지당하다. 사람들이 나이키 에어 조던 1의 검정과 빨강에 열광하는 이유는 바로 승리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1980년대 NBA 농구화에는 색깔의 규정이 있었습니다. 유니폼과 맞추던가 색깔이 3가지 이상 들어가면 안된다, 이런 규정들이 있었죠. 하지만 많은 승리를 거둘 때 검정과 빨강이 들어간 신발을 신음으로써 나이키에게 검정과 빨강은 정말 엄청난 의미의 신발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011년 11월 전설의 아울렛에서만 구할 수 있다는 그 조던 1은 안쪽에 85년도라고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항간의 소문에는 이것이 프린팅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아울렛으로 바로 사라져버렸다는 그런 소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설이 되어버린 그런 신발이죠. 85년이 아니라 84년 10월 18일이 바로 일이 생겼던 그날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게 사라진 밴드는 2016년에 다시 복귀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이 2016년 나이키 조던1 밴드 모델입니다. 나이키 오리지널 박스가 사용되었습니다. 자, 2016년 밴드는 85년이라고 적혀있던 잘못된 표기가 84년으로 이제 정정이 돼서 나왔습니다. 그 전 밴드와는 다르게 천연 소가죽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민자 가죽이 쭈구리 가죽으로 변하여 더욱 묵직한 맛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키 탭에 R 로고가 돌아왔어요. 자, 측면 쭈구리의 가죽 모습과 에어 조던 윙 마크가 눈에 띄는 모습입니다. 구성품으로는 흰색과 빨간색 shoelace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텅 안쪽의 모습입니다.
너와 내가 뜨거웠던 그 여름은 it's been too long. 돌아가게 내가 왔던 그 길로. 너와 내가 뜨거웠던 그 여름은 it's been too long.
인솔은 빨간색 나이키 에어 마크가 사용되었습니다. 항상 취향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시카고나 블랙토처럼 화려한 맛이 있는 애들이 좋은 반면에 이 bred band처럼 묵직한 맛이 있는 모델들은 계절에 상관없이 언제나 신을 수 있다라는 장점 때문에 또 좋은 것 같습니다. 섀도우나 로얄 블루, 범고래 쉐터드 백보드 1.0, 최근 발매된 루키, 그리고 앞으로 주목해야 할 파인 그린까지. 조던1은 개인적으로 묵직하면서 이런 무게감 있는 컬러들이 질리지 않고 오래 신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음 리뷰로는 이제 조던1 레트로 시리즈에 대해서 다시 또 리뷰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